안녕하세요. 전액대출로 입주금 없는 현장 소개해드리고 추가 대출까지 알아봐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 최저 입주금의 아주 넓은 쓰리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입주금 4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 가능하며 입주금 부족하신 분들은 입주금 추가 대출, 사업자금, 여유자금 추가 대출까지 알아봐드립니다. 아주 넓은 운동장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디귿자 주방이 있으며 방 3개, 화장실 2개, 보조주방 겸 다용도실 있습니다. 기본 시공과 옵션으로 에어컨 2대, 우물천장, 매립등, 간접조명, 보조주방, 엘레베이터 시공되어 있으며 율동공원, 산책로, 서현, 판교 가까워 출퇴근하기 좋은 생활권의 현장입니다. 우대 조건으로 사업자와 4대 보험 가입자분들은 다른 분들보다 빠르게 상담과 대출 진행 가능하며 신축 현장 담보대출 부족할 경우 저희 쪽에서도 담보대출과 추가 대출 동시에 알아봐 드리고 있습니다. 기존에 담보대출 거절 나셨던 분들, 목돈이나 사업자금, 생활자금 필요하신 분들, 소득은 있지만 재직 확인이 어려운 분들, 인부천과 서울 경기도권 모두 알아봐 드리고 있으니 고민만 하지 마시고 영상 하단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